안녕하십니까. 인천 신실교회를 섬기고 있는 최인성 목사입니다. 지난 12월 10일 주일은 교회가 지키는 성서주일이었습니다. 성서주일은 말 그대로 성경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면서 성경의 보급과 연구를 목적으로 제정된 주일입니다. 특히 이 성서주일을 대강절 기간에 지켰던 이유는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욱더 기리면서 성경을 많이 읽고 묵상하자는 의미로 대강절 기간에 지켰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런데 한 가지 이 성경을 가장 잘 알고 있고 꿰뚫고 있는 존재가 누구일까요? 바로 마귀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마귀는 성경 전체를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암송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도전을 하고 대적을 하기 위해서 많이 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4장은 예수님이 공생애 삶을 위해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나갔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특별히 시험이라는 단어가 세 번 나오는데 1절과 3절의 시험은 헬라어로 페이라조라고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7절의 시험은 에크페이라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혹이나 미혹이 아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도전하고 대적하는 마귀의 역사를 의미합니다. 성경을 보면 마귀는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오는 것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이기 때문에 부득불 말씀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계속적으로 대적을 해왔습니다. 열왕기하 11장에 이세벨의 딸 아달리아가 유다 왕족을 멸절시킴으로 다윗 왕조에 예언된 메시아가 탄생하지 못하도록 마귀는 말씀에 대적을 하였고, 에스더 3장에서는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다 민족을 진멸하고자 했던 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도 마태복음 2장에는 헤롯이 2살 아래의 사내 아이들을 죽였던 사건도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지 못하도록 말씀에 대적한 마귀의 역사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 사람을 도구로 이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역사적으로만 봐도 마귀는 성경책을 찢거나 불태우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을 해왔는데 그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하나님이 성경을 우리 인간에게 주신 목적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 성경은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러브레터, 사랑의 편지입니다. 그 사랑의 결정체가 어디에서 절정을 이루었느냐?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십자가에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최고조로 절정에 이르릅니다. 그래 성도는 성경 속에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지, 어떤 경우에도 마귀에게 이용당해서 성경 말씀에 도전하고 의심하고 끝내는 대적하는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지금도 마귀는 끊임없이 성도들의 마음에 가라지를 뿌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하고 의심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도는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고 하나님의 약속된 말씀을 성취하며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말씀을 늘 사랑하며 늘 가까이하며 굳게 믿으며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2024년도 하나님의 말씀과 늘 동행하며 말씀으로부터 오는 평강과 기쁨이 방송가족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